저는 지금 되게 오월 이십육일이 기다려져요. 여러분들 오월 이십육일이 무슨 날인 줄 아세요? 바로 디즈니 실사화 영화 크루엘라가 개봉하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한테도 아, 이거 개봉한다, 이거는 꼭 보러 가야 된다, 지금 제가 계속 그렇게 <laughs> 말하고 다니고 있는데, 사실 디즈니가 이제 최근에 들어서 실사화 영화에 대한 욕심을 되게 많이 내고 있잖아요. 라이온 킹부터 해서 알라딘 그런 것들도 많이 성공을 했고, 대대적으로 성공을 거둔 미녀와 야수 그런 것들도 있는데, 기존에 원작을 알던 사람들에게는 약간 추억을 상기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포함이 되어 있고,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도 이제 캐스팅도 열심히 잘 캐릭터에 맞춰서 잘하고, 극본도 이전의 것을 그대로 가져가는 게 아니고 새롭게 재구성을 해서 사용을 하고 하니까 어떤 사람들이든 부담 없이 잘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서 저는 디즈니 실사화를 좋아하는데, 얼마 전에 예고편이 올라온 거예요. 예고편이 올라와서 새로운 실사화 영화가 나온다길래 봤는데 세상에 엠마스톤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엠마스톤이 메인 빌런으로 나와요. 빌런 영화를 실사화를 하는데 거기에 이렇게 나오니까 어, 이거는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본 엠마 스톤의 모습은 라라랜드에서 봤거든요. 거기서 그렇게 사랑스럽던 사람이 메인 빌런 크루엘라로 변신을 해서 나온다고 하는데 예고편을 보니까 또 너무 싱크로율이 잘 맞는 거예요. 아, 이건 안 볼 수가 없다. 그렇게 해서 지금 제 주변 친구들한테 아, 이거 오월 이십육일 날 꼭 가서 봐야 된다, 꼭 가서 봐야 된다 그러면서 지금 열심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엠마 스톤을 맨 처음 본 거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에서 처음 봤는데 이천십이 년도엔가 나온 영화거든요. 기존에 스파이더맨을 리메이크를 해서 새로 시작하는 그런 단계였는데, 그래서 기대를 하고 스파이더맨을 보러 갔는데 웬걸 거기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목구비도 뚜렷하게 생겨가지고 남자 주인공이라도 너무 잘 어울려서 그거를 보면서 어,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면서 봤는데 그 사람이 엠마 스톤이었죠. 그때 엠마 스톤을 처음 알게 됐는데 사실 그 뒤로는 영화를 막 찾아보거나 하진 않았었어요. 엠마 스톤이 나오는 영화를 찾아보거나 하진 않았었는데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이름을 알리게 된 건 저는 개인적으로 라라랜드라 생각을 하거든요. 라라랜드에서 배우 지망생인 미아 돌런을 연기를 하는데 거기에서 그 캐릭터가 너무 사랑스러운데 그걸 또 소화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심지어 영화 내에서 춤도 노래도 너무 다 잘하니까 엠마 스톤이 어떻게 사랑스럽지 않게 보일 수가 있겠어요. 그 영화를 본 사람들은 다 공감을 할 거예요. 그렇게 엠마 스톤을 알게 됐는데 그 영화에서 그렇게 사랑스럽던 그 사람이 그것도 제가 좋아하는 디즈니에서 빌런 영화의 메인 주인공으로 나온다는데 어떻게 기대를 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예고편을 보는데 제가 막 가슴이 다 뛰더라고요. 심지어 싱크로율도 너무 잘 맞아. 예전에는 사람들이 항상 선한 캐릭터, 멋있는 캐릭터, 정의로운 캐릭터 그런 것들만 좋아했었는데 요즘에 보면 빌런 좋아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시대에 따라서 인식이 바뀐 건지 어쩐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빌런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지긴 했더라고요. 크루엘라의 이름은 이제 잔인함을 뜻하는 크루엘의 여자 이름 엘라, 그리고 뒤에 성은 악마를 뜻하는 데빌에서 크루엘라 드빌로 불린다고 해요. 처음에 패션 디자이너를 꿈꾸고 있는 에스텔라라는 본명을 가진 여자로 크루엘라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되게 유명한 패션 업계의 대부 같은 존재인 바로니스에게 찾아가는데요. 패션 업계에서 꿈을 펼치고자 찾아간 것 같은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녀는 바로니스를 만나고 나서 폭발을 하게 되고 나중에 바로니스가 패션쇼를 벌이는데 패션쇼에 찾아가서 패션쇼를 망치는 등의 행동을 보이게 되더라고요. 예고편에 나온 정보만 가지고 모든 거를 다 알 수는 없겠지만 결국에 이 영화도 조커와 비슷한 맥락을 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크루엘라가 어째서 악녀가 될 수밖에 없었는가를 중점으로 아마 내용을 진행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다른 문서에서 나온 걸로 보았을 때는 바로니스가 크루엘라의 어머니의 죽음과 관련이 있다고 해요. 크루엘라의 어머니도 패션업계의 종사자였는데 그녀의 죽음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크루엘라의 어머니가 패션 사업을 흥행을 시키고 있었는데 그것을 바로니스가 바로 채가서 지금 그 자리를 꿰차고 앉아 있기 때문에 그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된 크루엘라가 폭발을 하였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크루엘라가 드레스에 불을 붙여가면서 빨간색 드레스를 입고 바로니스 앞에 등장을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에서 보면 바로니스가 패션쇼를 열고 있는 와중에 드레스 코드가 black and white예요. 하지만 어떻게 보면 black and white는 크루엘라의 상징과도 같은 색깔이잖아요. 그렇기에 바로니스가 크루엘라의 디자인을 카피해 갔거나 아니면 그녀의 작품을 도둑질했거나 그렇게 해서 본인이 쌓아왔던 업을 바로니스에게 모두 뺏겨서 그것을 복수를 하기 위해 도둑들과 손을 잡고 폭발을 한 것이 아닐까 등등의 여러 가지 추측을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뭐 완전 작지 않나요? 이거 친구 따라서 화방 갔다가 친구가 선물해줬는데 붓이 너무 얇아가지고 저 이런 거 하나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딱 선물을 해주더라고요.
원래는 이거 원본 사진이 흑백 사진인데 왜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리고 있냐 하시면 그냥 제가 빨간색을 좋아해서 그래요. 제가 그냥 버건디를 좋아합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머리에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넣어줘 보도록 할게요. 원래 얼굴 전체 묘사하는 것보다 머리 그리는 게 더 오래 걸리긴 하거든요. 하물며 여기서 크루엘라는 지금 완전 뽀글뽀글한 머리여가지고 난해하네요. 이게 팔레트도 쓰다 보면 제가 쓰는 물감만 맨날 쓰다 보니까 보면 요색, 요색, 요색 <laughs> 이런 것들만 다 비어있죠. 제가 빨간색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되더라고요. 사람마다 좋아하는 색깔, 자주 쓰는 색깔이 약간 정해져 있나 봐요. 자, 이쯤에서 이게 마지막 화이트로 포인트를 줄 건데 얘가 너무 <laughs> 물이 더러우니까 잠깐만 깨끗한 물을 받아오도록 할게요. 아, 엠마스톤 여기 점이 있네요. 이걸 안 찍어줄 뻔했네. 음, 됐다, 됐다. <laughs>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월 이십육일에 크루엘라가 개봉하는데 제발 다른 이제 빌런 영화들처럼 예고편이 전부가 아니기를 저는 굉장히 바라고 있습니다. 디즈니니까 그래도 재밌게 잘 만들어주겠죠? 네, 그러면 오늘도 수고하셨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네, 저희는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